안녕하십니까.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첫 찬미 다 같이 일어나셔서 221장 비둘기같이 고요한 은혜의 성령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비둘기같이 고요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 만지사 위로와 화평 주소서. 방송이 안 넘어가는데요, 장로님? 아, 예, 됐습니다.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내 맘에 주님 모시고 경건히 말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진리 따르며 구세주 예수 붙잡고 길 잃지 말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늘의 먼 길 다가서 하나님 품에 나아갈 때 안식의 복을 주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안식 후 첫날 또 한 주일을 시작하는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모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드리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요란하고 사건 사고들이 많이 있지만은 저희 올랜도 가족 모두를 다 지켜주시고 무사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 안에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상이 저희들을 엄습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항상 하늘 문을 열고 하늘에 있는 그 생명을 찾아 우리의 발걸음은 주님을 따라가는 발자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의 마음이 아니라 하늘의 마음으로 채워주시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말씀하시는 집사님 입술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실 때 그 말씀이 우리의 몸에 사랑이 되고 또 이웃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귀한 말씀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왜 우리는 매 안식일마다 교회 오고 기도 모임에 참석하나요? 언젠가 천국에 가는 것, 그것이 모든 기독교인의 목표입니다. 제가 대학원 다녔을 때 마이애미에서 올란도로 올라올 때 꼭 turnpike 타고 올라왔어요. 갈 때마다 큰 쓰레기 매립지를 지나쳤어요. 올란도로 올라올 때는 오른쪽에 있었고 남쪽으로 내려갈 때는 왼쪽에 있었고, 가까이 가면 많은 갈매기들이 많이 날아다니고 작은 산처럼 보이는 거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Florida에는 산이 없으니 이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멀리서 보면 불도저가 먼지를 남기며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땅을 찾아서 우리가 만드는 쓰레기를 없애기 위해 쓰레기를 버리기 시작하지는 않아요. 쓰레기를 없애기 위해서는 계획이 필요하고 많은 계획이 필요합니다. 쓰레기는 매립지에서 분해되는 데 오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바나나 껍질이나 종이 같은 유기 폐기 물조차도 산소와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1950년 신문이 여전히 읽을 수 있는 상태로 발견된 사례도 있습니다. 요즘 매립지는 첨단 기술로 만들어집니다. 점토와 비닐 같은 여러 층으로 바닥을 덮습니다. 열을 모니터링하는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 토양과 지하수를 보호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됩니다. 거대한 엔지니어링 쓰레기 버리토라고 생각하세요.
과학자들은 쓰레기 매립지를 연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버리는 것이 사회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매립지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매립지에서 최고 많은 차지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시겠어요? 혹시? 뭐요? 예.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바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매립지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미국 매립지에 있는 쓰레기의 30% 이상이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안타까운 일일 뿐만 아니라 메탄 가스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메탄은 이산화 탄소보다 25배 이상 강한 온실가스입니다. 흥미로운 발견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포츠카 페라리 아시죠? 1970년도에 학생들이 매립지에 가가지고 로스앤젤레스 그 페라리 차를 찾았어요. 매립지에서. 영국 쓰레기 매립지에서는 발견된 5,000년 된 미라 발견되었고, 우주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매립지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나요? 바로 여기 미국입니다. 스태튼 아일랜드의 뉴욕 매립지가 최고 큰 매립지 있습니다. 그 이름이 프레스킬스 매립지 2200에이커였고 2001년도에 폐쇄되었습니다. 지금 그들은 그것을 프레스킬스 파크라는 공원으로 변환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완공되면 Central 파크의 3배 크기가 될 것입니다. Central 파크도 되게 크잖아요. 이 매립지는 3배 됩니다. Central 파크보다. 왜 오늘 아침에 제가 쓰레기장과 쓰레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죄는 우리 삶에서 쓰레기와 같기 때문입니다. 쓰레기를 버리는 것을 잊어버리거나 명절이 다가오고 쓰레기 수거원이 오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날씨가 더워지고 차가우게 쓰레기가 있으면 냄새가 나기 시작하죠. 아시아 59장 2절 보시면 그러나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가 그 얼굴을 너희에게서 숨기게 하여 그가 듣지 않게 하였다. 하박국 1장 13절 보시면 주께서는 악을 보시기에 순결한 눈을 가지시고 악을 바라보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광대한 창조물 중에서 우리는 유일하게 죄를 짓고 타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로부터 격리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죄를 덜, 덜 짓는 방법을 찾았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상기시켜나 결력과 되는 성경 구절이나 본문을 찾아보세요. 저에게는 그 구절은 마태복음 27장 24절에서 54절까지 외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영어로 외웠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안식일날에 영어권에서 설교했는데 상송하다가 눈물도 나고 <laughs> 콧물도 나와가지고 오늘 아침에 그렇게 상송 안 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천국에서 사탄과 죄를 없애지 않으셨을까요? 우리는 최근 안식일 학교에서 이것을 배웠습니다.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카펫 위를 걸을 때 카펫 아래 무언가 느껴 본 적이 있나요? 카펫을 설치하기 전에 바닥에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카펫을 깔았을 때마다, 밟을 때마다 느낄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덮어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근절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죄가 그분의 창조물들에 대한 권세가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죄는 팔알이나 다른 귀중한 물건과 같지 않으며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근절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신자로서 그리고 우리가 성장함에 따라 우리는 죄를 덜 짓고 더 낮아야 합니다. 왜요? 죄를 덜 질수록 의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 의를 사랑할수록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죄를 미워할수록 더 그렇게 됩니다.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마음은 항상 죄로 인해 상합니다. 항상 죄로 인해 상처받는다. 그러나 그 안에 신자들의 기쁨이 있다. 왜냐하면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상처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200명이 넘는 여성이 언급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한 여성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 구절은 누가복음 17장 32절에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다 아실 거예요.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하는 부름을 받는 후 죄 많은 과거를 돌아보거나 그리워하는 것의 결과에 대한 경고로 작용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구절은 단 두 구절뿐입니다. 네 번째 경명에 그리고 누가복음 17장. 하나님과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할 때입니다. 죄는 하나님께 불쾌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주셨습니다. 그분이 주신 선물을 우리가 받지 않는다면 얼마나 낭비가 될까요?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이 방에서 가장 먼 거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닥에서 천장까지? 아니면 문에서 문까지? 벽에서 벽까지? 이 방에서 가장 먼 거리는 약 12에서 18인치 정도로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알겠습니까?
머리에서 가슴까지 거리가 바로 그 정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실을 알 수도 있지만 그랬다고 해서 우리는 그의 자녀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책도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저자를 모릅니다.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뭔지 알아요? 천국과 지옥은 불과 12에서 18인치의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과 하나님의 진노를 맛보는 것은 12에서 18인치의 차이로 구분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실을 안다 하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마음까지 내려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솔직히 이 교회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가기를 바랍니다. 거기서 멋진 재회가 될 거예요. 오늘 아침 저의 간절한 기도는 머리에서 가슴까지 불과 12에서 18인치 차이로 천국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소중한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처럼 굳는 마음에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매일 주님과 함께 걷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온라인으로 시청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할 시간입니다.